대도님, 저 외모 콤플렉스가 너무너무 심한데 어떡하지요? 괜찮아요. 요즘 진짜 의학의 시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돈을 잘 벌어가지고 어? 할부로 끊으면은 어, 성형수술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리뉴얼 할 수 있어요. 할 수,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의학의 힘을 빌릴 수도 있어. 아, 살도 지방흡입 할 수 있다니까. 그 뭐 그게 왜 뭐 성형한다고 그게 뭐 누가 뭐라고 그래요? 요즘 같은 시대 때. 요즘 같은 시대 때 성형했다고 뭐라고 하는 사람이 더 이상한 사람이야. 아니 뭐 자기네 집 안 꾸며 그러면? 그 집 좀 지저분한 대로 그냥 대충 살지 왜 집을 막 꾸미고 그럽니까? 맨날 그러면서 맨날 얼굴은 대충 살래. 성형하면 뭐라 하죠? 뒤에서 누가 누가 안 만나면 되지 그거 뭐. 대도님 오늘 잘생겨 보이네요. 기분 탓인가요? 아, 이건 이건 이제 카메라 마사지. 보십시오 여러분들. 못생긴 사람들이 계속 나오더라도 카메라에서 계속 보다 보면 아, 익숙한 거야. 이제 친한 사람이 되는 거지. 그래서 외모 외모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익숙해지면 괜찮아요. 얼굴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 나중에 이제 나이를 먹으면 얼굴보다 다른 걸 보게 돼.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같이 사귈 사람이라든지 가깝게 지낼 지인들 보면 얼굴이 아니에요. 다른 걸 봐요. 다른 걸. 근데 이제 젊었을 때는 외모에 마음이 갈 수밖에 없지. 그래야지 사람의 아름다움은 외면이 아니라 아, 진짜 내면에 있구나. 옛말에 틀린 게 하나도 없구나. 우리가 저 사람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드러나 있는 정보밖에 해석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외모를 처음에 보는 거지. 처음에 보면 무조건 외모를 볼 수밖에 없어요. 외모를 안 본 사람은 없어. 왜냐면 저 사람에 대해서 전혀 몰랐을 때 들어오는 정보는 외면에 있는 정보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한테 정보를 잘 던져줘야지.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은 다 중간에 이제 성격 본다니까. 사귈 때 보면 다 성격 봐요. 외면 안 보고. 그래서 여러분들 연예인들의 가장 철칙 중에 하나가 말 줄이는 거예요. 특히 이제 영화배우나 탤런트 분들 같은 경우는 기획사에서도 가능하면은 접촉 잘 안 하고 인터뷰도 거의 진짜 까다롭게 받아가지고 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laughs> 그러면 말을 하면 할수록 이게 사람 실수할 수밖에 없어. 그리고 뭔가 내면을 자꾸 보게 되는 거거든. 그럼 이제 그 사람이 물론 좋은 사람이면은 점점 더 인기 있어지겠지만 어떻게 뭐 연예인이라고 다 좋은 사람만 있겠어요. 다 이게 내심 나올 수도 있고 막 이러니까 어 깰 수도 있고 이러면은 이제 점점 하기 때문에 말 줄이는 거야. 왜냐면 그, 그러면 이제 나타난 정보들이 외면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은 계속 외면만 보면서 저기 할 수밖에 없어요. 그 이게 되게 간단한 수칙이라니까. 실제로 그래요 원래. 음, 기획사들도 되게 중요해요.